자, 12강의 9번 봅시다. 자, 얘는 빈칸이 지금 초반에 있어. 그리고 whether이라는 whether 접속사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암탉들이 뭐뭐를 하든지 안 하든지에 대하여. 그래서 얘는 뭐뭐에 관하여, 대하여 이런 뜻이지. 뭐뭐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하여. 그러면 보자. Consider, 고려를 해봅시다. The question, 질문을 often asked, 물어지는 질문이야. By scientists, 과학자들에 의해서 물어진 질문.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우리에게 묻는 그런 질문을 고려해보자는 거야. Including even those, 이러한 사람들을 포함해서 어떤 사람 who are well disposed. 자, disposed 하면은 호의적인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 호의적인. 호의적인 toward animals. 동물들에 대해서 호의적인 그러한 사람들을 다 포함해서 과학자에 의해서 물어지는 그런 질문을 고려해 봅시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컴마, 컴마 이렇게 돼 있었지. 분사구문이 이렇게 안에 끼어든 거야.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중요하다고 했지. 자, 근데 어떤 질문이냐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결국에 다 수식어지. 어떤 질문이냐면, asked, 뭐뭐에 관한, whether the hen, 암탉이 빈칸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근데 과학자들이 그 질문을 하는데. 자, 그럼 보기에 1번에 봅시다. 암탉들이 choose to spend her time with others. 다른 타인과, 그러니까 다른 암탉들과, 다른 닭들과 그녀의 시간을 보내는 걸 선택을 할지 안 할지. 여기는 시간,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중요한 것 같네. 2번은 can survive in the face of poor hygiene. 그러니까 열악한 그런 위생, hygiene 하면 위생이지. 좋지 못한 그런 위생에 직면해서 살아남을지 안 남을지. 다음 3번은 suffers from what she has never known. 자, 얘는 관계대명사 what이 되겠지. 그녀가, 그러니까 그 암탉이 결코 알지 못했던 그것으로부터 suffer, 고통을 받는지 안 받는지, 자기가 몰랐던 것으로부터 힘들어 하는지 안 하는지. 그 다음에 4번은 암탉이 feels pain, 고통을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 When her chicken chicks are in trouble. 자기의 그 새끼 병아리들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고통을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 그 다음에 5번은 stop laying, 알을 낳는 것을 멈추는지 안 멈추는지. When in extreme stress, 극도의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알을 이제 낳지 않는지 안 낳는지 그런 거네. 그럼 여기에서 정리를 하면 타인과 시간을 보내는가? 아니면 위생에 관한 내용인가? 아니면 알고 모르고의 이야기인가? 아니면 그 자식에 관한 이야기인가? 아니면 스트레스 받을 때 알을 뭐 안 낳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에 보자. The Oxford researcher Marine Dawkins라는 이 사람이 conducted experiment, 실험을 했습니다. To determine, 결정을 하기 위해서 실험을 했대. 실험 내용이니까 얘는 요약 문제로 또 변형이 될 가능성이 있지. 실험 내용은 항상 요약으로 봐야 돼. 요약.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어떤 거를 알아보기 위한 거냐면 what hens felt, 무엇을 암탉이 느끼는지, 의, 주, 동, 간접 의문문이네. About their homes, 그들의 집에 대해서 뭘 느끼는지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determined, 실험이라는 걸 했습니다. Somehow, to her surprise, 그녀에게 놀랍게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여자인가 봐. 놀랍게도 she found that 이 그 연구자가 that 이하를 발견했어. 발견한 건 굉장히 중요한 거지. Hens who had been confined. 자, confined는 속박된 이라는 뜻이야. 속박된. 어디에 갇혀 있는, 구속된. confine이라는 애가 동사로 제한하다 이런 뜻이거든. 얘가 동사로 confine, 제한하다. 됐지? 그러면 어떤 암탉이냐면 who had been confined, 계속 갇혀 있었던 애야. To battery cage, 아주 작은 그 닭장에 갇혀 있는 거야. 근데 어떤 닭장이냐면 뒤에 동격이네. 또 명사가 나와. No larger than a sheet of newspaper. 신문보다 더 크지 않은 그런 크기의 닭장인 그 작은 닭장 안에 계속 갇혀 있었던 그 암탉. 근데 지금 주어는 나왔는데 아직 동사는 안 나왔어. 근데 또 접속사 플러스 주어 비동사 생략되고 PP 형태가 보이는 부사절 형태가 보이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컴마 보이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컴마. 그럼 얘는 어차피 부사 역할을 또 하는 애야. 그러면 동사는 어딨노? 여기에 있네. choose, chose, 선택을 했대. 암탉들은 선택을 했습니다. 뭘 선택해? To stay in the cage. 케이지에 있는 걸 선택을 했단다. 근데 어떤 경우에서인지 보자. 자, given. 자, 이 부분에 어법 문제 챙겨주면 되겠지. 어법.
1. 얘는 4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4형식 동사의 수동태이기 때문에 목적어 하나가 뒤에 남아 있어. 그래서 목적어가 한 개 있으면은 뭐야? 수동태고 두 개 있으면은 능동으로 가야 되겠지. 잠깐 보자. 4형식 동사가 능동이라고 하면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 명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수동이라고 하면 수동에서는 또 두 가지 유형이 있겠지. 첫 번째는 이제 간접 목적어가 그 주어 자리로 갔을 때, 주어 자리에 간접 목적어 갔을 때 수동의 형태면 뒤에 누가 남겠어? 직접 목적어 얘가 남아 있겠지. 그 명사가 하나 남아 있다는 거야. 그리고 얘 직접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갔을 때는 그렇게 돼서도 수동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내려가? 전치사 to 플러스 간접 목적어 이런 형태가 되니까 4형식 동사의 수동태의 경우는 이렇게 명사 목적어가 남아 있거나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요 형태가 보여야 되는 거지. 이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 거야. 됐지? 자, 다시 가서 그래서 요 자리 어법 문제 한번 챙겨주고, 왜냐하면 목적어가 나와 있는데 얘는 PP 형태를 띄어야 되는 거지. 선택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어떤 선택권이 주어졌어. between 나오면 and를 찾아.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쭉 끝까지 여기까지야. 자, 그러면 어떤 선택 사항이냐면 small outside lawn with grass, 잔디가 이렇게 있는 outside lawn 하면 밖에서 막 뛰어다닐 수 있는 넓은 공간을 말하겠지. 그런 작은 넓은 공간. 그러니까 small outside lawn, 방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이런 곳이랑 그 다음에 cage. 어떤 cage냐면 had known, 알고 있었던 all their lives, 그들의 평생 동안, 삶 동안에 계속 쭉 알아왔던 그 지금 살고 있는 케이지랑 둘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할래? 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암탉은 어떻게 선택한다는 거야? 자기 케이지 선택한다는 거야. 우리가 그냥 우리의 상식으로 보면 여기에 작은 케이지 안에 암탉이 여기 안에 굉장히 뭐 newspaper보다 되게 작은 공간에 여기에 암탉이 이렇게 살 거 아니야. 대충 닭이 이렇게 살아. 닭을 그리기 모르겠다. <laughs> 대충 닭이 이렇게 살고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랑 되게 넓은 공간. 여기에는 와, 잔디도 되게 많고 여기에서 얘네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 살래 아니면 여기에 살래 이렇게 물었는데 대부분 암탉이 이거를 선택을 한다라는 거야. 그 왜 그럴까? 보자. 왜 그럴까? 이유가 뒤에 나오겠지. And 그리고 fowl expert. 얘는 가금류 말하는 거야. 가금류. 가금류가 뭐야? 뭐 새 종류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런 뭐 오리나 닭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지. 얘네들의 이 전문가인 이 사람이 points out that that 이하를 지적했습니다. Chickens, 닭들은 여기서 taken 나왔으니까 여기도 뭐 챙겨줘야 돼? 어법 하나 챙겨줘야 되겠지. 여기도 어법. 어법 2. 얘는 PP 수동태 챙겨줘야 돼. 그럼 뒤에 본동사가 있다는 말이네. Taken from a battery cage. 그 좁은 닭장에서 제거가 된, 그러니까 좁은 닭장에서 끄집어낸 그 닭들은 will be in a considerable state. 상당한 그런 상태에 있을 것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considerable 얘도 한번 챙겨주자. 좀 지저분한 거 지우고. 이렇게. Considerable 얘는 상당한 이러한 형용사가 되겠지. 이 자리에 어떤 문제가 나올까? 상당한. 여기로 가야 되겠다. Consider이라는 단어 쌤이 강조 많이 하는 거 알지? 여기에서 형용사가 두 개가 나와. 어떤 게 나온다? Considerate, considerable. 이 두 개가 있지. Able이 붙은 거랑 H가 붙은 요 두 가지 형태인데 considerate는 사려 깊은, 배려심 많은 이런 거고 얘는 상당한. 얘는 여기에다가 ly를 붙여서 상당히 이렇게 부사로도 많이 쓰이지. 됐지? 그럼 여기에 어휘 문제. 얘일까? 얘일까? 아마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는 이거 어휘 문제로 나오지 않을 거야. 이거는 예전에 많이 나온 형태고 내신에서는 이제 나올 수도 있지. 보자. 다시 가서 그 상당한 어떤 그 상태에 있을 것이다 라는 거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밖으로 빼내지면 어떤 상태에 있을까? 뒤에 보자. Of what you might call. 네가 부를 수 있는 거 뭐라고? Cultural shock라고 부를 수 있는 거. 그러한 상태에 있단다. 자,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 되겠지. 저기에 지금 어법 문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보이네. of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관계대명사가 왔어. 어떤 자리가 비어 있을까?
주어, 동사, 오형식 동사 call이지. 목적어 자리가 지금 비어 있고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you, 너가 cultural shock, 문화 충격이라고 부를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태에 있다는 거야, 애들이. If, 만약에 they, 그들이 are deprived of 숙어지. 얘도 굉장히 중요하네. 뭐뭐를 박탈당하다. 그러니까 뭐뭐를 빼앗기다. 이런 뜻인 거야. Deprive A of B가 숙어지. A에게서 B를 빼앗다 이런 뜻이야. 근데 얘네들한테 뭐가 없어졌냐면 only type of environment, 유일한 종류의 그 환경, 그게 뭔데 여기? 유일했던 자기들의 환경이 뭐야? 닭장 말하지, 닭장. 이거를 박탈을 당했단 말이야. They had ever, 지금까지 쭉 알고 지냈던 그 유일한 환경인 닭장이 없어지면 문화 충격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것에 상당한 considerable state, 상태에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찾아 지적을 했단다. 자, 여기에 다시 한번 어법, 자, 이 부분 빨간색으로 어법 2번. 왜냐면 전치사 of가 있었잖아. 그 뒤에 목적어 자리에 관계대명사 what절이 왔어. 목적어 자리. 그래서 여기에 뒤를 보면 불완전하지. You might call cultural shock. 불완전하지. 앞에 전치사가 있지. 맞지? 이 자리에 which는 못 들어가겠지. 왜냐면 전치사 which라고 되면은 뒷문장 완전해야 되는 거야. 근데 뒷문장이 불완전한 거니까 which가 아니고 what이다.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계속해서 독해를 보자. In fact. 사실상 they. 자, in fact는 있잖아. 뭔가 앞에 무슨 얘기를 하고 추가적으로 덧붙여서 말을 하는 거야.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지고 그들은 will curl up. Curl up 하면 웅크리다. 얘네들 웅크려 있는 거야. In a corner. 귀퉁이에서 한 그 모퉁이에서 웅크려 있는 거야. 어떠한 상태로? In a state of terrified agoraphobia. 자, phobia라는 게 공포증이잖아. Agora가 붙이면은 어떤 뜻이다? 광장. 그러니까 넓은 곳에 무서워하는 그런 광장 공포증. 광장 공포증. 여기에 상태에서, 이러한 상태에서 쪽을 막 이렇게 코너에 몰려가지고 이제 막 얘네들이 웅크리고 있는 거야. 무서워서 이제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And 그리고 it will take, 시간이 걸릴 거야. A great deal of, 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야. 그럼 여기서 시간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걸리다 이러한 뜻이니까 여기에서 it은 비인칭 주어가 되겠지. 많은 시간이 걸린대. 그리고 patient understanding. 아주 좀 끈기 있는 이해가 필요할 거다. 뭐 하는데? To rehabilitate them to real life. 그들을, 그 암탉들을 현실의 그 삶, 그러니까 일상적인 그런 삶으로 다시 뭐 하는데? 복귀시키는데. 그래서 얘는 복귀시키다. 다시 얘네들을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귀시키는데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그리고 끈기 있는 어떤 이해 이런 것들이 쭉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환경이 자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쭉 계속 있어 왔던 그 환경이 갑자기 확 변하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엔 좁은 것보다 넓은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얘네들은 그런 걸 이제 무서워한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면 자, 암탉들에게 이렇게 여기에 네가 살던 이 좁은 곳 계속 살아왔어. 여기만 알고 있는 거지. 여기는 알고 있는 거야. 여기는 뭐야? 모르는 거지. 모르는 곳. 어, 모르는 곳. 모르는 곳. 알고 있는 곳하고 그 모르는 곳, 이 중에서 어떤 거 선택할래 하면은 알고 있는 거 선택하죠. 사람도 그렇지 않겠어? 알고 있는 거를 당연히 선택을 하고 여기에 얘네들을 이렇게 데려다 놓으면 얘네들을 taken from 여기 케이지에서 이렇게 데려다 놓으면 굉장한 공포증, phobia가 온다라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 여기에 새로운 곳에 적응을 하는데 시간과 많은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됐지? 그래서 알고 모르고의 그 차이니까 답은 3번이 되겠지. What she has never known. 결코 몰랐던 그런 것으로부터 고통을 받는다라는 얘가 되는 거야. 왜냐면 뭐 이런 얘기, 뭐 자기 병아리 이런 얘기나 위생 얘기나 뭐 더럽고 깨끗하고 이런 거나 남들이랑 함께 보낸다 이런 거나 알 얘기 전혀 안 나왔지. 그래서 답을 찾기는 쉬웠어. 그리고 내용 자체도 얘가 나올 만한 거는 이제 요약하고 그 다음에 어법 몇 개나 찝었지. 어법하고 이 두 가지 정도로 보면 되겠지. 어휘도 가능하겠지. 대부분 지문들이 어법 어휘는 낼 게 많아. 그래서 항상 이걸로 챙겨주면 되겠지.